아궁이에서 불을 떼는 집. 근데 애들 보고 엄마 비가 이렇게 살살 오고 이러니까 엄마 아빠가 여름방학을 해서 애기들이 나가든 안 하고 참말로 그냥 <laughs> 방에 있으니까 그냥 둘이 생각은 나는데 이놈 아들만 셋인데 이것들이 나가들 안 해. 나갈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는 엄마가 그런 거야. 방이 꿉꿉하니까 가갖고 아궁이에서 불 좀 떼라 이런 거야. 엄마가 또 머리가 영리하니까 꼭 그런 거 엄마가 시켜. 남자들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들이대기만 해. 그러니까 이제 알았어. 애들 불장난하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. 알았어. 그러고 아궁이로 셋이 갔어. 갖고 불을 막 떼는데 애들은 길게 하면은 또 이걸 지겨워해. 불을 막 떼다가 엄마 그만 떼도 돼? 그러고 큰아들이 물어봤어. 근데 지금 <laughs> 엄마하고 아버지하고 둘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 소리가 들리냐고. 안 들려. 대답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더 떼야 되는가? 막 또 뗐어. 그러다가 엄마 그만 떼도 돼? 그래도 조용해. 그러니까 큰아들이 막둥이 보고 얼른 가갖고 엄마한테 물어보고 와. 그만 떼도 되냐고. 그러니까 막둥이가 쫄라니 달려갔어. 그럼 문을 탁 열다가 딱 닫고는 형아야 불 그만 떼라. 너무 뜨거워갖고 아버지가 홀딱 벗고 엄마 위로 올라가 버렸다.